엄마가 프사 바꾸래.
왜?
몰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카톡 와 있었어.
뭐라고?
프사 너무 야해.
했었잖아. 어? 너무 수월하다 했어. 약간 이런 식으로.
괜찮아. 어쩔 수 없는데 자꾸 내 머릿속에 떠올라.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돈만 나, 아니 너희 우리도 아니고 선물은 다시 사면 되는 거고. 맞아. 똑같은 걸로 살 수 있는 거잖아. 심지어.
이렇게
선물은 심지어 똑같은 제품 살 수 있는 건 있고 돈만 날린 거야. 돈만.
돈?
근데 돈은 뭐? 그거 하루 일하면 벌 수 있어.
벌면 돼.
잊어버리고 그거는 뭔가 또 다른 것 때문에 잊어 그렇게 됐을 거야. 어, 재밌게 놀아.
네, 감사합니다.
알았다. 어.
일곱 시 비행기?
아, 연착됐어. 일곱 시 반이야.
일곱 시 반?
갑니다.
갑니다.
바이바이.
라스베가스. 그냥 한번 가봐.
왜, 왜 편하게 안 기대?
기대고.
아, 네, 알겠어.
아니지, 내가 본래.
우리 아, 사진 찍어달라 그래요? 네. 네.
인사해주세요.
예, 아침에 갔어요? 별별 샀어요.
엠지엠. 당연하지, 여기 와야지. 엠지엠 여기서. 어, 지금 공항 내려서 리무진 끌어주셔서 거기 타서 지금 호텔에 와서 혜윤이 삼촌이랑
승모분이랑 만나서
친구분을 만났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혜윤아, 나 혼자 가면 길을 잃어, 잃어버릴 것 같아. 어, 맞아. 우리 길 잃을 우와.
너 내가 잘 찍어볼게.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좋아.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완전.
십육. 우와.
어디야, 어디야?
우와, 명당이다.
와, 분수쇼, 분수쇼 바로 보이는데?
우와.
엄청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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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가 여기 있어. 대박. 우와. 우와, 대박.
와, 얘들아, 우리 나가지 말자.
분수가 여기 있어. 처음 와봐.
짜자자자자자.
우와, 이런 거 처음 와봐. 나도 드라마에서도 못 봤어. 우와. 아니, 뭘.
이건 뭐야? 얘들 이거 뭐야? 이게 뭐지?
근데 왼쪽에. 우와.
우와, 엄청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좋다.
미쳤는데?
여기서 한번 인사해 줄래, 얘들아?
우와. 우와.
안녕.
민아야, 너 여기서 목욕해야지. 해야 돼. 이거 신발 신고. 우와. 우와. 우와, 티비에서 물고기가 나오고 야, 나 근데 뻔한 이 집 구조를 외우는데 하루 걸릴 거야.
티비가 바로 앞에 있어.
아, 맞네. 미나 길치네.
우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정말 잘했다, 우리.
우리 새벽 세 시 반부터 일어나서 한 보람이 있어.
어, 어, 풀메하게 잘했다.
리무
예?
지금 조식 먹으러 왔는데 저 진짜 꿈인 것 같아요.
리나가 자꾸 싸다고 날려달래요.
아니, 그렇게까진 말 안 했고. 느껴지십니까? 안 아픈 것 같은데? 아, 좀 아픈 것 같아요.
얘들 이거 폭식해야 돼.
아니, 말이 안 돼. 야, 너무 많은데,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삼촌이 사신 거야?
자기 손에서 물을
아, 뭐. 근데 여기 와서
두 번째.
근데? 먹어봐. 완전 그냥 그 맛 그 자체야.
음.
그치? 맛있어.
완전 니네 사이좋은 연인 같다.
두 번째. 야, 뭐야 저게?
먹여주는 거? 어제 어, 봤어. 지수, 너 왜 이렇게 줄었니? 날 봐봐. 짜잔, 다양하게 가져왔다고?
어떠십니까? 디저트를 앞둔 이 심정.
호두파이 어떠세요?
별로라고 생각.
전 그럼 이거 할래요. 오레오 치즈케이크.
어, 이건 좋지. 다 같이 먹을 거 아니면? 그거 있잖아.
디저트 타임.
전화로 짠, 마지막. 음, 아이스크림 역시 맛있어.
미나는 이상한 맛.
음, 진짜 맛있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빨리. 스겜, 스겜.
야, 이거 얼마 전인지 아니? 다시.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미나다. 미나 가자. 축하드려요.
아, 끊기잖아, 엄마.
여기는 이인 베드. 지수야, 인사해줘. 지수야.
우와! 와, 이거 진짜 조명 보면 진짜 멋있겠다. 너무 잘 보여. 너무 잘 보여.
진짜 한증막에 지금 들어온 나 말도 못하겠어.
야, 숨을 못 쉬겠어.
야, 숨 막히지 않냐, 야. 나 지금 숨을 못 쉬겠어.
야, 이런 날씨 어떻게 살아?
어, 야, 이게 진짜 날씨야?
야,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시저스 팰리스.
야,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
가봅시다.
가보자.
아, 우리 아니구나. 야, 이거 약간 비싸 보여. 저것도 사기.
저 하지만 구경.
오면 막 환자촌이랑
안녕.
어, 어, 우리 아빠.
우와, 바뀌다.
와, 진짜 대박이야.
예쁘다.
와, 이뻐. 야, 노래 너무 좋아. 이게 뭐야?
아, 너무 귀여워.
이거 핑퐁이잖아, 이렇게 핑핑핑 공.
그러니까.
재밌겠다.
핀볼, 핀볼, 핀볼.
재밌겠다.
근데 그래서 봐.
뭐가 날려줘?
여기다 넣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빠질 것 같으면 얘 누르는 거 아니야?
나 몰라, 네가 해.
스타트 여기.
어, 넣었다.
어, 공 여기 왔잖아. 완전 세게 해.
뭐? 공이 어딨어?
너무 세게 하면 막 다시 되는 거 아니야?
어, 적당히 해. 세게, 세게.
신발 가게에서 갑자기 카지노 게임하고 있는 우리.
어!
오, 야, 너 엄청 세게.
너 뭐 했어?
어, 여기로 왔어.
나 뭐야?
여기 엑스트라 볼이야.
<laughs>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우리?
내 말이 뭐야?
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주는 거야?
Shoot again이.
아니, 뭐야, 그래서.
그래서 뭔데?
이거 들어가면 뭐가 좋은데? 몰라.
몰라.
그냥 정 끝났어.
그래서?
그래서 뭐야?
그래서요, 어쩌라고.
우리 그냥 이 신발 가게 한 번만 해서
창피해서 나가야 될 것 같아. 우리 지금 넷이 여기 미쳐가지고 지금.
나가자. 그래서 유령인 줄 알았어. 야, 저 갈색도 예쁘다.
어, 여기 오징어 게임 있다, 얘들아.
야, 완전 끝.
꼭 나올 건데?
아니, 꼭.
찍는 거.
저희는 좌석 고르는 중.
어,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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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하나 남았는데?
어, 어, 불안해, 불안해. 어, 이것도 귀엽다, 야.
왕곰이야, 왕곰.
어, 그거 귀엽다.
삐용, 삐용. 밥은?
이렇게 멋있는 것들이 있어요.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어, 뭘 열지? 이거 보세요. 일단 예시로 이걸 열게요. 이거 닫혀 있을 거예요. 이걸 열게요. 이것도 닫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이걸 열고 싶어요. 자, 보세요.
짜자잔.
짜자자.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완전.
미나가 찾았어요.
저희는 이거 골드를 샀습니다. 저희는.
미나 최고.
골드가 정말 예쁘거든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매일 하는 one card거든요. 매일 잠자리 정합니다.
아.
<laughs>
수영 끝.
밥 먹으러 갑시다.
벨라지오에서 컵라면, 천 원짜리 컵라면 먹으려고 십만 원.
짜잔. 마늘 바게트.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진짜 너무
마르게리타.
빨리 가. 지수가 막 마르게리타 피자 먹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초반에?
어.
미친 뒤집어. 음. 맛있어. 얘들아 먹어.
알리오 올리오.
밥에 치즈 볶음밥? 꾸리꾸리한 치즈.
먹어볼게.
맛있어.
알죠?
맛있지?
Let me know when to stop. Are you from Korea?
Yeah. Thank you.
How, how you say stop in Korea?
그만.
Tuman.
그만.
Kuman.
Yeah.
Enjoy.
<laughs> Thank you. 오쇼 보러 숨 자고 나왔습니다. 짜잔, 밍땅 자리 앉았습니다.
드디어 오쇼.
오쇼 봅니다.
와, 드디어 오쇼를 보는 날이 언제 끄는 게 엊그제 같은데.
쇼.
완전.
둘이 같이
어, 저, 어,
짜잔.
일심동체가 돼서.
가, 아니지. 같이, 그러니까 해도 이기는, 어, 이기는 애가 누가 시작이야?
반짝반짝. 저희 하루의 마무리.
황지야, 빨리 해라.
시야의 스캠.
저기서 하트 시그널 보는 중. 잘 있어.
아무도 모르겠지?
저희는 아침에 수영하러 갑니다.
그니까 오늘부터
근데 낮이에요. 어우, 뜨거. 모닝 수영 끝.
모닝은 아니고 저녁 점심입니다.
오수 끝. 어떻게 이러지? 야, 진짜 이건 궁금하다.
Dirty Dog 시켰어요.
Dirty Dog. Dirty Dog. 사진 찍어요. 야, 미쳤어. 너무 맛있겠다.
아, 바꿔야 되지 않을까?
하나 바꿔. 어.
나랑
아, 좋아.
아, 그래야겠다.
미나랑 먹.
라면 그, 그 좋.
스눕독이랑 클래식 도그였나?
진짜 맛있지? 휴지 남는 거겠어? 음! 감튀.
미국 핫도그야, 미국 핫도그.
음. Happy birthday.
망고 스무디 맛있겠다.
먹어보세요.
네. 망고 스무디에선 얘를 사용하겠어요?
제가 먹고 싶었는데. 전 파란색이요.
음!
맛있어?
어때, 어때, 어때?
음!
여기선 보라색 먹을게요.
맛있어.
거리 왔습니다. 아, 여다, 나 완전 덥겠는데? 혜윤이의 사랑 하우스에 왔습니다.
오, 예뻐.
예쁜데?
야, 이런 푸딩 너무 예쁘다.
예쁘다. 그니까.
마시자 코카콜라.
근데 언어가 얼마나 많은데 한국어가 있냐?
그니까.
얼마나 한국인이 많이 온 거야. 내가 코카콜라 좋아해. 하하. 키링이라도 살까?
사야지.
그냥 뭔가 넌 사야 될 것만 같아.
그치, 나 왜냐면 콜라를 너무 좋아하잖아. 오케이.
여러분, 라스베가스는 오면 안 됩니다. 너무 더워요.
라스베가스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정말 오면 안 돼.
어, 근데 너랑 또 똑 닮았어.
내가?
예.
예?
어, 같이 해봐. 아니, 이렇게 해도.
지수 방전.
지수는 엘에이 여행만 하고 싶대. 어, 어, 닮았어, 닮았어.
우리 엘에이에 있길 정말 행복한 거였어요?
엘에이가 주차 운전 이렇게 하면. 야, 이거 라스베가스 믹스. 야, 이거 세계 라스베가스네.
<laughs> Good job! 이거 먹어봤다고?
어, 야, 나 이거 뭐.
이거 아몬드 너무 들어가 있는 거 이거지.
야, 색이, 우와, 색이 완전 썩은 것 같아.
싸웠다고?
내일을 위해서 좋아.
그럼 타겟에서 사?
타겟, 어, 타겟에서 물 한 네 통만 큰 걸로 사서. 그리고 내일 하나씩 가져가 다녀. 그리고 이따 로비 가서 다, 물을 일곱 통 달라고 하자.
열 통. 여덟 통.
야, 그럼 너무 눈치 보이지 않니?
그럼
목살.
그냥 목말라 죽겠어.
라스베가스. 목말라 죽겠어.
목말라. 목말라 죽겠어.
야, 라스베가스, 아니, 그 그랜드 캐니언.
아이씨. 처음 봐.
먹어볼래?
아, 카지노 할 때 다시 살아올까?
오, 그것도 괜찮다.
그렇게 할까?
그게 우와, 맛있겠다.
어, 지아야, 이제 그 부숴보자.
네.
Good.
아. 어.
Not very, very hot. <laughs> Uh, sometimes it gets crazy.
야.
Crazy, crazy hot. Nah, today is good.
No.
I'm from Rwanda.
르완, I know 르완다.
근데 웨딩 촬영하시는 거 아니야?
진짜? 어, 그런가 봐. 그냥 결혼하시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디제이 노래 아니야? 아닌가?
야, 너무 맛있겠다.
지금 배가 아파. 왜 이러지?
야, 너 오늘 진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 잠 너무 울렁울렁거려.
근데 내 생각에 더위 먹은 거야.
아니, 나 더위 먹은 것 같아. 내일.
그니까.
너 그럼 가서 쉴래?
다 괜찮고 다니는 그렇게 토할 것 같아.
어?
속이 안 좋아.
니나 먹어봐. 빨리 한 입.
내 끈 뜯어지면 안 돼.
아이, 걱정 하나도. 이게 얼마나 튼튼한데.
진짜 ugly Korean이야.
<laughs> 진짜, 진짜 걔 최악의 Korean이다.
이게?
<laughs> 최악의 브이아이피.
술 마시나?
근데 삼촌이랑 숙모가 그러셨잖아. 올 때 갈 때 두 병씩 가져갔다고. <laughs>
어, 이거 그냥 손으로 먹는 거 같아, 미나. 샌드위치였어.
Egg and bacon이었어.
근데 왜 이 카드를 보여주, 보여달라고 하지 않지? 그치?
응, 그러게.
약간
그러면 그냥 이거 아니었어도 그냥 들어오면 좋겠다.
그니까. <laughs> 아니, 누가 그냥 들어, 어, 이게 뭐지? 하고 들어와서 뭐 달라 하면 어떡해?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야, 향 왔다 너?
뭐? 향도
한다!
이게 윈이야. 이게 올라와.
오!
근데 기준을 잘 모르겠어, 나도.
네. 팔백 됐어, 팔백.
에?
이거 맞춰야 되는 거지? 이렇게 딱, 딱.
그러면 나 백일, 나 이십 불 넣고 지금 일 불 된 거야.
어,
역전의 기회를 산 태윤이. 태윤이. 과연.
오, 아. 아, 육백 원. <laughs> 오, 하나다!
야, 이렇게까지 안 될 수가 있냐?
어, 세 개 된 거 아니야? 아, 미친 거 아니야?
미나 참여해봐. 잠깐.
I see your face. Not the lie, I know it's all.
어?
Love is an open door.
어, 너 머리가 왜 이렇게 가라앉았어?
어, 근데 배경이 멋있잖아.
이민아 있어? 어머, 깜짝이야. 이민아 너도 와. 야, 혜인이 폰을 찍으니까 그 빗번짐이 하나도 안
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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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언제까지?
에, 에, 조금만 기다려.
언제 나와?
네네네네. 어, 큐. 아, say you're welcome.
웃기잖아.
아니, 안 웃겨.
다시 한 번만 해봐.
안 웃기다고. 아니, 내가 이 친구, 하나, 아니, 하나요?
야, 지금 미나가 진 거 같아.
맞아, 너 일찍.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슬퍼해? 아니, 니 거잖아. 삼분의 나인데 나랑 똑같구만. 아니, 이걸 어떻게 하나?
아까 머리 꼭대기까지 난다고 지금 너 때문에.
아, why? 지수야, 나랑 바로 바꾸자.
아, 뜨거워.
나.